부추는 열이 많은 음식이기 때문에 어떤 체질에 따라 조심해야 됩니다 라는 얘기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부추전을 오늘부터 하루에 3판씩 매일매일 먹겠습니다. 그럼 좀 신경을 써야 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크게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는 없고요.
봄이 가까워져서 그런가요? 힘도 없고 요즘 많이 피곤한 것 같아서 장어나 소고기 같은 거를 사 먹을까라는 고민도 하지만 요즘 물가가 상당히 비싸잖아요. 가격도 싸고 자주 먹으면 기운이 나는 음식 없을까요?
많이 피곤하시군요, 요새. 저도 그렇습니다. 환절기가 되면 아무래도 힘이 들어요. 왜 힘이 드냐면 계절이 바뀌지 않습니까? 기온의 변화와 습도 변화, 낮 시간이 길어지는 것들에 적응을 해야 됩니다. 사람은 이제 항상성을 유지해야 되는 동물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 에너지를 어디선가 충당을 하면 좋겠으니까 자꾸 피곤하고 자고 싶고 뭘 좀 더 먹고 싶고 이런 생각들이 드는 거거든요. 장어나 소고기 단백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죠. 하지만 기름기도 많고 적색 육류 같은 거는 조심하면 좋다는 얘기가 많기 때문에 굳이 비용적인 측면이 아니더라도요, 많이 먹기는 좀 저어되는 것도 있을 겁니다. 봄이 되면 많이 나는 것들이 하나가 있습니다. 제철 음식들. 그 중에 하나인 거, 항암 효과도 있고 피로회복, 정력에도 좋은 부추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부추에 대해서는 옛날부터 전해져 오는 얘기들이 있습니다. 재밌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요, 예전에요, 어떤 부부가 있었다고 합니다. 부부가 금슬이 좋아가지고요, 밤마다 사이가 되게 좋았다고 해요. 근데 어느 날부터 남편이 자꾸 힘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다시 사이가 좋아질까라고 고민을 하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여름에는 부추를 자꾸 이제 먹였던 기억이 있는데 최근에 부추를 안 챙겨줬던 것 같더라는 거예요. 아, 부추를 못 챙겨줘서 그런가? 라는 생각을 했대요. 왜냐면 겨울엔 부추가 안 났으니까요. 부추 때문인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부추를 어떻게 챙겨줄까 하다가 부뚜막에다가 이제 부추를 심었다고 해요. 따뜻하잖아요. 부추를 먹이기 시작했더니 남편이랑 다시 사이가 여름에도 좋고 겨울에도 좋았다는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건데, 부뚜막에 심어서 먹는 채소라 그래서 부추라고 이야기가 이제 되었다고 하는데, 전라도 쪽에서는 부추를 솔이라고 불러왔고 경상도 쪽에서는 정구지라고 불렀습니다. 한의학에서는 구채라고 불렀습니다. 이 이야기의 핵심은 결국 뭐겠어요? 부추가 남자의 정력에 좋다라는 이야기들을 했다라는 거겠죠. 한의학에서는 기본적으로 가슴 부분이 뭔가 답답합니다. 그리고 소화가 잘 안 됩니다. 메슥거리고 구역감이 있어요. 토열, 피를 토해요. 설사를 합니다. 좋다라고 이야기들을 했었는데요. 부추에는 알리신 성분이 많아가지고 식중독과 장염이 좋았어요. 지금 와서는 알리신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과거의 한의학에서는 부추의 특정 성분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 성분 때문에 위장장애, 메스꺼움, 토열, 설사할 때 좋아 라고 해서 자주 사용을 했던 겁니다. 이 부추를요, 예전에는 좀 소화가 안 돼 부추를 이제 달여가지고 먹으면 좋아 라고 해서 한 잔씩 먹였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부추 자체로만 좋은 게 아니라 구자라고 해서 부추의 열매도 재료로 사용을 했었는데요. 실질적으로 사실은 우리가 부추를 먹였으니까 좋았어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한의학에서 이야기할 때는 부추의 씨앗, 구자라고 하는 것이 대표적으로 비뇨기과 질환을 치료할 때 사용을 했고, 혈액을 이제 맑게 해준다는 효과를 있다라고 해서 사용하는 것이 사실은 더 좋기는 합니다.
한의학에서 부추를 다양하게 사용한 것 같은데요. 체질별로 부추의 효능이 다를 수가 있을까요?
한의학에서는요, 체질을 사상체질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로 이제 구분을 하고 있고, 부추는 열이 많은 음식이기 때문에 어떤 체질에 따라 조심해야 됩니다라는 얘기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부추전을 오늘부터 하루에 3판씩 매일매일 먹겠습니다. 그럼 좀 신경을 써야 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크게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는 없고요. 부추에 열이 많습니다라고 하는 것들은 보통 염증들을 해결하기 위한 것들보다는 예를 들어 염증을 진정시키는 효과일 때 열이 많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꼭 알아두시면 좋은 게, 열이 많은 음식입니다 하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염증을 없앨 때, 가라앉힐 때 쓸 때 청열시켜준다는 얘기를 하기도 하지만, 기능이 저하된 것들을 좋아지게 할 때는 열성 성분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체질에 따라서 구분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아, 나는 태음인이니까 좋고 태양인이니까 안 좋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부추에 열이 많다라는 거는요, 기능이 오히려 항진돼 있는 사람들이 조심해야 된다는 뜻일 수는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늘상 여드름이 나고 늘상 얼굴이 시뻘겋고 열이 나가지고 조절이 안 돼요, 항상 염증이 있어요, 그러면 오히려 조심해야 될 수 있겠죠. 오늘 한번 먹는다고 문제가 되지 않아요. 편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부추가 녹색 채소라서 몸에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기운이 나게 하는 효능 말고 다른 효능도 더 있을까요?
일단 한의학에서 부추를 써서 약으로 반응할 정도의 용량을 쓰려 그러면 하루에 16g 이상씩 많은 용량을 써야 되니까, 우리는 이제 식사 대용으로 반찬으로 부추전을 해 먹는다 할 때는 편하게 잘 복용하시면 되고, 부작용도 많이 걱정할 것들은 없습니다. 부추에 들어있는 다른 효과를 이야기하면 염증을 조절하는 역할을 한다 그랬었어요. 그리고 소화계의 문제를 해결한다 그랬는데 부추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몸에 들어가면요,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해주고요, 혈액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게 하나 있고, 위장이나 장 쪽에 염증들, 소화불량이 생겼어요, 자꾸 토해요 하는 증상들을 완화시키는 역할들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부추가 섬유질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장이 약해진 상태에서 유해균들을 몰아내고 건강한 세균들이 늘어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좋고요. 비타민 A나 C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항산화 역할을 하죠. 피부의 노화를 늦춰주는 역할도 하고 피부 건강이 좋아지게 하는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비타민 K도 많이 들어있는데요. 뼈 건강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뼈가 약하신 분들은 자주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부추에는요, 플라보노이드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항산화 물질입니다. 암세포의 생성을 억제할 수 있기 때문에 암이 걱정됩니다, 가족력이 있습니다 하는 분들은 좀 자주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피디님, 혹시 부추 무슨 탕 먹을 때 주로 많이 넣으셨던 기억 있으세요?
지금 생각나는 거는 계란탕?
계란탕. 계란탕에 넣고 또 어디 많이 넣으시냐면 추어탕에 굉장히 많이 넣습니다. 추어탕에 부추를 많이 넣는 이유, 결국 단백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들을 섭취하는데 여기에 비타민도 조금 더 넣고 싶고 섬유질도 넣고 싶고 할 때 부추를 넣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부추는 그 특유의 향과 맛이 입안을 깔끔하게 도와주거든요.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어서 텁텁한 음식들을 좀 조절하는 데 사용하기 때문에 맛과 향 때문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부추의 효능 굉장히 많죠. 다이어트에도 종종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섬유질이 많은 것 때문에 하나고 칼로리가 낮은 것 때문에도 또 하나가 있고요. 한의학에서 비만을 이야기할 때 중요하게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비위 기능의 약화, 비위 기능의 약화로 인한 수분대사 조절의 실패입니다. 수분대사의 조절이 실패하게 되면 우리가 뭐가 생기냐면 습담이 쌓입니다. 저는 몸에 습이 많아서 담이 쌓여서라고 할 때 이 습담을 없애주는데 부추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몸이 이유 없이 붓는 것 같습니다. 소화 기능이 약합니다 하시는 분들은 끼니마다 좀 챙겨 드시는 것들이 도움이 될 수 있죠. 부추는요, 3월부터 9월까지가 제철이에요. 이왕이면 제철에 먹는 것들이 영양성분이 조금 더 높을 수 있겠죠. 부추를 드실 때 영양학적으로는 계란이랑 궁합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계란에는 부추의 철분 흡수를 도와주는 비타민 B12가 많이 들어있고요. 부추의 비타민 C는요, 계란의 단백질 흡수를 도와줍니다. 그래서 상호간의 영양분 흡수를 도와주는 의미가 있고요. 부추 오믈렛 같은 거 만들어 드시거나 부추 계란탕 같은 거 드시면 영양분 흡수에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 부추 모두 많이 들어있는 게 있습니다. 알리신인데요. 마늘을 살짝 볶은 다음에 부추를 넣고 볶아 드시면 혈액순환 개선의 효과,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데 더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드실 때 같이 넣어 드시면 좋습니다. 단백질이 많으면 비타민과 섬유질이 부족할 수 있겠죠. 추어탕을 드실 때뿐만 아니라 두부나 고기를 드실 때 같이 넣어서 드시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다만 고기를 드실 때 부추를 드시면 약간 심심한 느낌으로 드셔야지 부추에다 간장이나 마늘 왕창 넣고 드시면 오히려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소고기는 열이 많고 부추도 열이 많은데 마늘도 열이 많다 그러면 기능항진이 자꾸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죠. 한 끼 정도로 걱정할 필요는 없지만 이왕 고기랑 부추를 몸에 좋게 먹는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조금 심심하게 드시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간간히 얘기를 들어보니 주의해야 되는 부분도 더러 있는 것 같은데 부작용 혹시 있을까요?
가볍게만 이야기를 해보면 과거에 이야기했던 것 중에 하나는요, 꿀이나 소고기랑 너무 많이 먹으면 좋지 않아 정도의 이야기가 있는데 부추를 꿀에 먹으면 좋다는 얘기도 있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선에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열이 많은 사람들한테 좋지 않을 수 있다는 기능이 항진되어 있는 경우라 그랬죠. 술을 많이 먹었습니다. 속이 쓰린 소화불량 증상이 있습니다 할 때는 그 염증들을 억제하는 데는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술 많이 먹었네, 속이 쓰리네 할 때는 과량 섭취를 조심하실 필요는 있고요. 와파린 같은 피를 묽게 하는 약물들을 복용하는 경우에는 마늘과 부추, 양파를 동시에 많이 섭취하는 건 좀 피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기준도 곁들여 먹는 정도에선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 없고, 왕창 먹어야지라고 하는 것들을 조심하실 필요가 있고요. 부추는 섬유질이 풍부한데 섬유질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복부 팽만감을 유발한다거나 가스가 찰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복용은 주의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부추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부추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하죠. 적정량 복용하는 거 좋으니까 제철에 많이 드시고 건강을 찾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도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건나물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